아스달연대기 방송 계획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지스타에서 아스달 연대기란 상당히 매력적인 게임이었죠. 시네마틱, 컷신에서 보여주는 높은 그래픽 퀄리티, 예쁜 캐릭터, 전투 타격감도 괜찮고 지나갈 때 흔들리는 풀들에서 세심함도 보이고 등반이 가능한 지형지물, 백 퍼센트 수동 조작이었던 부분은 호불호가 있던 점이었지만 전체적으로 호평이 많았던 게임이었죠. 아스달연대기 쇼케이스, 지스타 시연 이후 햇수로 이 년이 지난 시점이었습니다. 삼세력 구도, 세력장 투표, 생활 컨텐츠, 부직업, 자동사냥 도입 등이 공개되었습니다. 쇼케이스 막바지 가챠 요소로 보이는 정령이 보이고 비제이 프로모션 계획이 발표됩니다. 이에 반감이 생긴 유저들이 속출했죠. 비제이 프로모션이 referral 시스템으로 확정이 지어집니다. 넷마블이 크리에이터 모집을 시작했죠. referral 비제이 중 삼십 명을 대상으로 비공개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자, 찍먹을 할지 본격적으로 할지 고민이 생겼습니다. 분명 지스타 때만 해도 상당히 퀄리티 높은 게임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현재 드는 생각은 괜찮은 게임성에 리니지 과금을 더한 혼종이다. 경쟁 컨텐츠, 과금, referral 비제이 시스템, 전형적인 모바일 MMORPG 수순을 밟지 않을까. 다만 referral 비제이에 대한 중과금 이상 유저들의 소외감, 통제에 따른 일반 유저들의 컨텐츠 박탈감, 심화된 경쟁에 따른 유저 간 감정 소비 등을 어떤 식으로 완화시킬지는 게임이 출시해봐야 알겠죠. 이러한 대책이 게임의 수명과 성공을 결정짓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이십사 년 MMORPG 장르의 고인물이라면 고인물, 개인적인 생각 세 가지. 첫 번째, 채광, 채집, 요리 등 생활 컨텐츠가 주요 재원으로서 가치가 높아지고 거래가 가능하다면 다계정 부캐 육성은 무소과금의 필수가 되겠죠. 두 번째, 과금이 메울 것이 예상되는 바 만약 초반 리세마라가 가능하다면 당연히 시도해봐야 되겠죠. 세 번째, 쌀먹이 아닌 순수하게 게임을 즐기고 싶다면 referral 비제이가 있는 서버는 가능하면 피해라. 그래픽은 상급, 회피와 점프 기능으로 어느정도 컨트롤은 할 수 있다. 보스 사냥을 보면 어느정도 파티 간 협동 요소가 있다. 생활 컨텐츠 비중이 높을 것 같다. 만약 리니지 라이크에 급이 있다면 A급 정도는 되지 않을까. 걱정되는 부분은 과금 유도와 referral 비제이 시스템이 게임에 미치는 악영향인데 그래도 한 번쯤 해볼 만한 가치는 있을 것 같다. 다만 저 같은 경우에는 referral 비제이가 있다는 점에서 과금은 안 하기로 결심했고, 제가 이 게임 영상을 만든다면 주로 게임 팁에 관해서 만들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유용한 정보와 지루하지 않는 편집으로 끊임없이 쭉쭉 성장하는 유튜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믿고 구독 눌러주시고 시간이 지나는데도 그닥이다 하면 그때 취소를 팍팍 눌러주셔도 됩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